큰앵초는 앵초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학명은 Primula jesoana입니다. 높은 산 속의 나무 그늘이나 습지에서 높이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로 자랍니다. 뿌리 줄기는 짧고 옆으로 뻗으며 줄기는 없고 전체에 잔털이 있습니다. 뿌리에서 일곱 내지 아홉 갈래로 갈라진 손바닥 모양의 잎이 납니다. 꽃은 사월 하순에서 유월 중순에 붉은 빛이 도는 자주색으로 핍니다. 지름 십오에서 이십오 밀리미터의 꽃이 층마다 다섯 내지 여섯 개씩 일에서 사 층으로 달립니다. 한국, 일본 등지에 분포합니다.